안녕하세요. 주소장입니다. 이번 영상 이편한세상부평그랑힐스 단지 내뷰 드론 영상입니다. 더불어 매매, 전세, 월세, 현재 시세와 실거래 금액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청천 이 구역을 재개발한 이편한세상 부평 그랑힐스가 지난 구월 십육일부터 십팔일 삼 일 동안 사전 점검을 마치고 이제 곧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입주 예약은 지난 구월 이십오일부터 가능했고요. 입주 초기에 이사 세대가 많이 몰립니다. 반면에 이사할 수 있는 예약 시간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는 날짜에 이사를 하려면 입주 예약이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빨리 예약하셔야 합니다. 자칫하면 이사 예약을 놓치는 낭패를 겪을 수 있습니다. 입주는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이월 이십구일 두 달 동안 입주 지정 기간입니다. 입주 시작일부터는 중도금에 대한 이자가 발생합니다. 잔금은 십이월 이십구일 입주 지정 기간까지 납부하면 됩니다. 입주 지정 기간 이후에는 잔금에 대한 이자도 발생합니다. 이편한세상 부평 그랑힐스가 오천여 세대인데요. 바로 옆에 위치한 캐슬앤더샵 퍼스트도 뒤를 이어 입주를 기다립니다. 두 세대 포함하면 칠천여 세대가 됩니다. 이는 아파트 네 개에서 다섯 개 단지가 동시에 입주하는 상황과 같습니다. 칠천여 세대 대단지 입주장이라 현재 매매나 전세, 월세 매물이 역시 많이 나와 있습니다. 시월 현재 시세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칠 호선 산곡역과 원적산 공원, 그리고 장수산 또 나비공원, 이렇게 숲세권 단지인 이편한세상 부평 그랑힐스나 부평 캐슬앤더샵 퍼스트 분양권 매매나 전월세 예정이거나 매수 또는 임차를 할 수 있는 전세 월세 매물을 찾는다면 꼭 영상 참조하셔서 좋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분양권 입주장 일 잘하는 저 주소장에게 연락 주시면 계약에서 입주까지 확실하게 업무 처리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세 확인 들어갑니다. 이편한세상 부평 그랑힐스 팔십사 타입 공급 면적 삼십삼 평입니다. 매매 매물은 육억에서 육억 칠천 사이 나와 있습니다. 물론 이것보다 더 높은 가격에 나와 있는 매물도 있습니다. 대부분 입주권으로 프리미엄 삼억에서 삼억 오천 보시면 되고요. 간혹 분양권 매물 있긴 한데 오 층 이하 저층 매물 있습니다.
전세는 시스템 에어컨 전실되어 있고 여러가지 옵션들이 되어 있는 매물이 이억 육천에서 삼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 월세 매물은 보증금 오천에 차임료 백이십에서 백삼십 매물이 많고요. 보증금 이천에서 삼천 매물도 비슷한 월차임으로 나와 있습니다. 실거래 금액 확인해 보겠습니다. 팔사 타입 올 여름 오억 중후반에 거래되었는데요. 현재는 육억 초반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세대수가 많지 않은 구십이 타입 이십팔 평입니다. 이 평형까지 포베이 구조로 팬트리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열 개도 채 안됩니다. 매매가는 오억에서 오억 오천 보시면 되고요. 이 평형도 물론 이 금액보다 더 높은 매물도 있습니다. 피는 분양가 기준 육천에서 구천에 나와 있습니다. 지난달까지 매매 거래된 실거래 금액은 사억 후반에서 오억 초중반 거래됐네요. 현재 전세는 이억 삼천오백에서 이억 팔천, 역시 전세 매물도 다른 평형에 비해 현저히 적습니다. 월세는 보증금 삼천에 백이십 또는 오천에 백십, 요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세대수가 가장 많은 이십오 평입니다. 이십오 평 매매는 분양권 기준으로 피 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까지 나와 있습니다. 매매가 사억에서 사억 후반대 보시면 됩니다. 이 금액보다 더 높은 매물도 있긴 합니다. 실거래 금액은 사억 초반입니다. 전세는 이억에서 이억 오천 나와 있고요. 전세 역시 이 금액보다 더 높은 금액이 있지만은 매물이 많은 만큼 옵션이나 동호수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습니다. 마지막으로 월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역시 세대수가 많아 매물이 많습니다. 보증금 천만 원에도 나와 있는 매물이 있고요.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구십오만 원, 어, 백만 원 매물이 가장 많이 보입니다. 월세는 보증금이 낮다는 것은 그만큼 대출을 많이 받았을 거라 생각됩니다. 다만 최우선 변제 금액에 포함되는 금액입니다. 부평 청천동에 입주를 앞두고 있는 이편한세상 부평 그랑힐스 실거래 금액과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시세 확인해 봤는데요. 바로 옆에 입주를 기다리고 있는 부평 캐슬앤더샵 퍼스트는 이편한세상 부평 그랑힐스 바로 앞에 있지만 세대수가 이편한세상 부평 그랑힐스보다 훨씬 적기 때문에 그런지 나와 있는 매물 기준으로 시세가 삼천에서 오천만 원 정도 금액이 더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주하는 신축 단지는 금액적으로 장점이 많은데 특히 이편한 그랑힐스는 세대수가 워낙 많아서 임차를 원하는 분들은 더 많은 기회가 있다고 봅니다.
칠 호선 산곡역과 가깝고 경인고속도로 부평 아이씨가 멀지 않아 교통도 나쁘지 않습니다. 신축 아파트 전세 월세를 찾고 계시다면 연락주세요. 분양권 입주장 일 잘하는 주소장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이고요. 생길 거예요. 좋은 일.